안녕하세요. 변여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가을 여행을 다녀왔어요. 설악산에. 그 가을 여행은 중학교 동창들이에요. 그래갖고 여행을 잘 다녀왔는데 사실 저희 중학교 동창들이 모이면 하는 얘기가 있어요. 야, 우리가 중학교나 다녔냐. <laughs> 중학교도 아니다. 허가도 인가가 안 난 중학교, 고등공민학교 옛날에. 그래서 그때는 고등학교를 가려면 검정고시를 봐야 됐어요. 그랬는데 그때는 고등학교 진학하는 아이들이 없어서 미달이 되다 보니까 검정고시를 치르지 않고도 고등학교를 가고 그랬어요. 근데 저는 또 그나마 그 고등학교도 못 갔어요. 그래갖고 살면서 우리 아들이 <laughs> 이 아들이 이제 둘이 있는데 그 애들한테 그랬어요. 엄마는 학교 어디까지 나왔어? 그러면 고등학교까지 <laughs> 나왔어. 그 의화 고등공민학교. 그러면 아이들이 고등학교인 줄 알았어요. 그랬는데 제가 이제 배움에 대한 한이 되다 보니까 우리 큰아들이 엄마를 이제 대학교를 공부를 이제 보내야 되겠다 <laughs> 생각을 했나 봐요. 그래갖고 수능을 볼 수 있게끔 공부를 좀 하게끔 도와주려고 하다 보니까 제 이제 인적사항을 이제 확인하다 보니까 초졸이 돼 있는 거예요. 초졸. 그러다 보니까 와갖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엄마, 중학교 졸업장이 없어서 고등학교 과정을 해야만이, 고등학교 과정을 해야만이 대학교 수능을 볼 수 있는 자격이 있는데 엄마 초졸로 돼 있어요. 그래 고백을 했어요. 그때 사실 중학교 나왔는데 중학교도 인가가 안 난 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초졸로 돼 있다. 그랬더니 이 아이가 중학교 과정서부터 검정고시를 볼 수 있게끔 해줬어요. 그래서 8개월 만에 중학교 검정고시 하고 또 고등학교 검정고시 하고, 중학교 검정고시를 본 다음에 그 다음에 고등학교 검정고시를 또 볼 수 있게 해줘갖고 제가 2007년도 4월 달에 고등학교 검정고시를 봐갖고 대학교 갈 자격을 얻었어요. 그래서 남들은 참 장하다 <laughs> 얘기를 하지만 참 부질없는 일이죠, 사실. 근데 저는 그때 얼마나 아들한테 고마웠는지 몰라요. 사실 고등학교도 못 나온 게 한이 됐지만 정말 제가 배우고 싶었고 대학을 꼭 가고 싶었던 그런 욕심이 있었어요. 근데 너무나 삶이 어렵다 보니까 그거를 이루지 못했는데 그래도 우리 아들이 검정고시를 다 볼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줘갖고 야학을 했었어요. 사실 공주에 있을 때 이제 그때도 벌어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제 직장에서 막 뛰어오면은 7시에 집에서 가방 들러매고 또 막 뛰어가요. 그러면 8시부터 10시까지 2시간 동안 대학생들이 야학을 가르쳐줘서 거기를 졸업하고 이제 검정고시를 시험을 봤는데 2006년도 11월에 시험을 봤나? 12월인가 봤어요. 근데 2007년도 4월 달에 합격자 발표가 나왔는데 이제 아들이 신청을 했으니까 아들한테로 먼저 전화가 갔나 봐요. 그러면서 저한테 문자가 왔어요. 검정고시 합격을 축하한다고. <laughs> 그래서 그때 이제 대학교 갈 자격을 얻으면서 사실 아들이 저를 기회만 되면 대학에 좀 보내주려고 했는데 사실 먹고 사는 게 힘들다 보니까 대학교 가는 거에 대한 꿈은 잠시 <laughs> 접었어요. 모르죠, 제가 혹시 70까지 일하고 70이 넘어서라도 건강하면 대학교에 가고 싶죠. 근데 아이들이 한번 그러더라고요. 엄마, 방송통신대학이나 사이버대학은 어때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 싫어. 나는 캠퍼스 활동하고 싶어. <laughs> 캠퍼스에 가서 하고, 내가 이제 공부를 해서 뭐 하겠냐. 다만 대학 생활을 하고 싶은 거지. 젊은 애들하고. 너무 꿈이 과한 거죠. 그런데 그 꿈은 아직도 저에게 버릴 수 없는 꿈이 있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가고 싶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저같이 이렇게 공부에 미련이 있고 한이 되는 분들은 용기를 내시고 끝까지 꿈을 버리시지 말고 <laughs> 꿈은 이루어지거나 안 이루어지거나 죽는 날까지 꿈은 꾸고 살아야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배움에 대해서 좌절하시지 말고 끝까지 그래서 저는 혼자서 <laughs> 중국어도 배우겠다고 노력도 하고 했는데 다 안 되더라고요. 집에서 하고 나서 좀 지나면 잃어버리고 이제 이 나이가 그럴 때잖아요. 그런데도 하고 싶어요, 그냥 다. 그래서 피아노도 못 치지만 배우고 있고 드럼도 제대로 못하지만 끝까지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나이가 있어서 좀 힘들고 지칠 때도 있지만 제가 드럼을 지난번에 빠른 거를 몇 번 연습을 하고 나니까 한쪽 무릎에 금방 신호가 오더라고요. 그런데도 저는 파스 붙이고 약 먹고 저는 끝까지 할 겁니다. 여러분들도 용기 내셔서 끝까지 즐거운 생활 찾아보세요. 변여사였습니다.